분열왕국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왕위를 놓고 엄청난 쟁탈전들이 벌어졌어요. 북이스라엘이 죽이고 살리는 왕위 쟁탈전을 벌린 동안에 남유다에는 이 선왕이라고 불리면서 남유다를 41년 동안 통치했던 왕이 바로 아사왕이에요. 아사왕이 36년부터 조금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해요. 다른 모습들을 보이기 시작해요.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와가지고 근처에서 성을 세우고 있으니까 아사가 막 이렇게 오해를 하고 마음이 분하고 막 그래서 그 당시에 정말 정말 강대국이었던 아람이란 나라에 뇌물을 줍니다. 뇌물을 주면서 야, 니네가 북이스라엘 좀 이렇게 때려줘, 혼내줘. 이게 옳지 않은 행위에 대해서 선견자 하나니라는 사람이 아사왕을 찾아가서 불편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아사왕이 하나니를 어떻게 하느냐? 아사가 노하여 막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습니다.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우리의 어리석음이라는 것이 뭔가요? 기다리지 말아야 할 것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우리가 기다려야 할 대상은 세상의 힘과 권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시간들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잘못된 관습을 되풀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멀리하는 습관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거죠. 능동적으로 쟁취하려는 생각이 멈춰버렸어요. 천국은 가만히 서서 기다리는 곳이 천국이 아니에요. 천국은 쟁취하는 곳이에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우리는 오늘도 천국을 위해서 달려가야 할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외면한 인생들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들이 잘 되었다고 해도 그들이 누리는 것은 이 땅에서의 행복 그것뿐입니다. 이번 한 주는 우리들이 항상 잘해오던 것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에 힘쓰시고 수주대토의 어리석음이 우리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는 없기를 노력하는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